자, 따가이따이에 있는 식당에 왔는데요. 따가이따이? 어, 따가이따이인가? 그래요, 이름이. 자, 자, 분위기 너무 좋아요. 자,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 따알 화산이, 따알 이쪽의 사람들은 코로나 팬데믹도 겪었고, 따알 화산도 폭파했고, 어, 진짜 힘든, 힘든, 힘들게 여기 버텨온 사람들이 이쪽이 다. 하은이 안녕하세요. 하은 안녕. 하은이 안녕하세요. 쟤는 잘 놀다가 카메라 대면은 얼음이야. 자, 빵.
나 상관없어.
Bread. 자, 우리 가난해서 빵 먹어요, 빵.
난 이게 좋더라고. 발사믹에 찍어 먹는 빵이 제일 좋더라.
야, 이 식초 썩은 거 아니냐?
살라드 안 갖고 와, 자기야? 자기.
<laughs>
살라드 안 갖고 와?
야, 식초가 꼬리꼬리해. 야, 식초하고 오일, 식초하고 오일 섞었어요. 식초 오일.
아니.
아니지? 이게 식초에 간장 아니야?
Wala na, dirty na yun. Careful.
발사믹이라고.
발사믹이 뭐야? 식초.
Toyo.
발사믹 오일,
Sesame oil tsaka ano, 간장.
아, 그러니까 발사믹 오일하고 지금 뭐 했냐고. 간장이야?
올리브 오일이야.
자, 발사믹하고 간장.
올
발사믹하고 간장.
Soy sauce.
참기름이야, 참기름.
참기름.
오케이나?
우리 똑같이 했잖아, 자기. 올리브 오일이야, 올리브 오일.
올리브 오일이야. 발사믹이야.
아이씨, 똑바로 얘기해줘야 될 거 아니야.
발사믹. 발사믹.
다시 해야 되지.
오일. 여기 피자 맛있어.
자, 첫 번째로 필리핀 피자에 필리핀. 필리핀에서 만든 피자지 필리핀 피자가 아니겠죠? 자, 타바스코. 자, 피자는 타바스코.
타바스코 먹는 건 또
천천히.
타바스코는 어렸을 때부터 먹었잖아.
천천히. 뜨거워.
자, 어이씨. 자, 조선에선 손으로 먹자.
미셸 티슈 하나만. 뭐야 뭐야 이거.
이거 좀 먹어.
바로 들으네.
맛있네, 형님.
음, 어, 여기 잘한다니까.
여기 건 안 짜다.
아니, 여기 유명한 집이야. 이탈리안 유명한 집이야.
근데 김치 메로.
자, 스파게티. 여기가 유명한 집이래요. 저기로 이태리 식당.
자, 식사를 다 하시고 이거 챙겨가세요. 네? 이거 비싼 거예요. 이태리 거예요, 이거.
나 어디 가는 있다.
어? 정말 made in Italy야, 지금.
아, 이태리하고 틀리네. 근데 다 내가 틀려.
딴 하지 마.
예?
가위는 무슨 가위야.
이렇게 좀 썰어야 되지.
야, 이거 멧돼지인가 보다. 멧돼지 소가 아니고.
먹어보면 알겠지. 이게 뭐야? 소스야?
깨구리야.
맞네?
돼지 같은데.
아니, 소야. 양.
그건 잘 썰어지네. 나는 왜 안 돼?
에이, 칼질을 내가 조금 더 해봤나 보지. <laughs> 아씨, 가위 진짜 가위를 쓰라지 이거.
좀 해.
뜯어 먹어 그냥.
뒤집었다.
승질내 씨.
하지 마.
아이씨, 김치도 안 주고.
이거 찍어 먹으면 맛있어.
Strawberry 잼, 키위 잼, 키위.
이거 찍어 먹으면 맛있어.
야, 무슨 식당에 김, 김치도 안 주고 이거 뭐 하는 거야?
티슈.
미니
오, 이건 뭐야?
베이비 바크리.
베, baby 버클?
Pork, sir. It's pork. Baboy.
Baboy? 돼지?
Baboy.
자, 자, 이거는 돼지랍니다. 돼지 baboy. 돼지 그립 구이. 그러니까 스테이크, 돼지 스테이크? <laughs> 아, 내가 무식해서 몰라요.
Baby back rib.
Baby 바?
어.
Baby 바, baby baboy야?
Baby baboy.
자, 애기 돼지.
자기야, 애기 박 뭐야?
Baby.
Baka 박.
아니, 그냥
애기 뭐야?
다 지그동물하고
이거
그거 안 자르지.
오, very strong food.
야, 이거 돼지 얘도 얘도 살았는데? 자, 어린 어린 돼지 어린 돼지 갈비. 여기가 이태리 식당 유명한 데래요. 내가 유명한지 안 유명한지 알아? 이거 캐러멜이야? 음, 맛있어요, 맛있어. 자, 이번에 양갈비.
Filipino, Filipino.
안 나오는데?
양갈비입니다. 나오는데.
우리 며칠 동안 고기 되는데 소고기 구워 삼겹살 뭐.
어우, 감자 맛있다.
맛있어. 이거 먹어봐.
어, 또 또 넣나 봐.
어? 이거 맛있어.
더 또 넣나 봐.
그럼.
야, 이제 배불러.
여기 있잖아.
아, 이제 이거는 그거 뭐 갈비 소스.
Yung hair mo.
야, 이거 찍어 먹어봐.
이걸 찍어 먹는 게 낫겠다. 생긴 게 시퍼거니.
Doon, no? Doon ka dance, oh. Ne. Doon ka dance, oh.
진짜 이럴 때 김치 안 가고 다 먹습니다.
Luwa, yogi.
그치?
어우, 깍두기 생각이 막 나네. <laughs>
에이, 촌놈들. 자주 먹지는 못하잖아. 이런 거 뭐 솔직히 비싸서 자주 먹냐?
Everything ready.
아무리 고기래도.
네, ready.
비싸서 자주 먹지 못하지.
이거 지금 얼마 한 칠팔백 원 하지?
이거? 천이백 원.
만
이거.
뭐 내일부터 이제 라면 끓여 먹어도 씨 일단 오늘은 폼생검사야.
어떻게 알았어? 너, 아니, 나 옛,
내일부터 내일부터 라면 먹고 다이어트 해야 돼.
너 옛날부터 그랬잖아, 내가.
응.
Tapan, tapan.
그러니까 나는 나는 얘 이런 스타일 아니까 안 말리잖아. 뭐 하고 싶으면 그냥 냅둬.
Ayos mo na, ay. Patayin mo na.
내 내일부터 같이 라면 끓여 먹으면 돼. <laughs>
말긴 잘 안 할랍니다.
얘는 잘 알지? <laughs> 내 스타일.
아, 말려도 안 되는 거 알아. 그러니까 야, 오늘 잘 먹고 집에 라면 끓여 먹자 우리.
내일 손가락 빠는 한 있어도 <laughs> 오늘을 잘 먹어야 돼. 우리 막 먹으러 다니면 막 장어도 먹잖아? 배 터질 때까지 먹건 먹어야 돼.
장어로 배 채워야 돼.
장어로만.
장어는 시에다 먹기 못 먹겠더라고. 계속 따라 먹어야지.
아, 장어는 우린 장어 그 저기 일반 장어 안 먹어. 굵은 것만 먹어. 굵어야지 장어가 육즙이 착 일어나는 게 맛있어.
이거 너무 굵어도 좋은 거 아니다.
아니면 이거 가져가.
우리 삼 미짜리 주로 삼 미에 이 미 이런 거 먹는데
저, 저기 좀. 그래.
음, 그런 거 먹으면은 진짜.
거기다가 한우 먹어도 우리 막 진짜 막 돈 생각 안 하고 먹어.
나에게 내 나에게 공사 진다 했나? 거기에 호수가 강이 이렇게 되는데 장어 진짜 한 개 넘어 팔뚝만 거 아니나?
아이, 그거 맛, 없, 맛 없어.
야, 징그럽더라 그거 진짜. 너무 굵어.
너무 굵은 거 맛 없어.